요걸 칸막이 그냥 쓰신다 그러면은 바닥하고 천장 같은 건 우리가 이제 원상복구를 다 해드리죠.
네. 음, 아유, 요거도 크네, 방이.
<laughs>
음,
이제 사장실.
여기 회의실. 방이 몇 개예요, 지금?
여기가 방이 하나, 둘, 셋, 네 개였는데 여기를 컸어요.
네. 아,
터부서 넓게 했었는데 이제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천장 부분은 다 해드릴 거고 칸막이 쓰신다고 뭐 여기만 필요하신 대로 잘라 쓰신다고 그러면 잘라서 이렇게 칸막이만 들어오시면 하시면 돼요.
음, 음. 원래 뭐 하던 회사였어요, 여기는?
여기는
네.
한전하고 관계되는 회사였어요.
어, 여기가 탕비실인가 보네.
네, 탕비실이 아니고 서버를, 네, 있는데 탕비실은 바깥에 있고요.
아, 서버. 아, 따로 있어요?
네, 탕비실 따로 있죠.
탕비실이?
각 층마다 다 똑같아.
음, 어, 탕비실이 따로 있구나. 화장실도 옆에 있고, 남녀 따로 있고.
화장실도 여기 남녀 따로. 네.
음,
화장실은 제가 잠궈놨어요.
네.
사용을 못하게.